일제강점기 세워진 학교에서는 일본인 교사들의 모욕적 언행, 구타, 폭언 등이 잦았습니다. 또한 우리말 사용을 금지하는 등 철저한 식민지 교육을 자행하였습니다. 당시 한국인 학생들은 이러한 일본의 정책에 대항하여 동맹유학이나 비밀결사를 통해 저항하였습니다. 춘천에서는 천구백십구 년 춘천농업학교, 정명여학교 학생들의 삼일 만세운동 참여를 시작으로 여러 차례에 걸쳐 저항운동을 펼쳤습니다. 특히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 우리말을 잊지 않고 우리나라의 현실과 애국심을 잃지 않기 위해 민족의식을 담은 내용의 책을 읽으면서 독립을 위해 좀 더 조직적이고 지속적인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때 조직된 비밀결사가 춘천고등보통학교 상록회, 춘천농업학교 독서회, 춘천사범학교 백의동맹입니다. 상록회와 독서회에서는 독서토론, 농촌 계몽운동, 독립운동가와의 교류 활동 등을 통해 항일 투쟁을 전개하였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일제에 발각되어 퇴학을 당하거나 치안유지법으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상록회와 독서회가 비교적 온건한 방법의 항일 투쟁이었다면 백의동맹은 비밀 무장단체를 결성하여 유사시 무력으로 일본군과 싸울 수 있는 준비를 하였습니다. 실제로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일본 경찰 주재소와 면사무소를 공격하려는 계획을 세웠지만 일제에 발각되어 광복될 때까지 경찰서에 갇히었습니다. 이처럼 일제강점기 춘천의 학생들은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기 위해 자기를 희생하는 용기 있는 결단을 하였습니다. 학교에서는 용기 있는 역사를 알리기 위해 다양한 기념행사를 열고 있습니다.